누가복음 9장 46절 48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아멘. 우리 옆에 분들 인사 나눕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어제는 우리 어르신들 모시고 남이섬으로 효도관광 다녀왔습니다. 참 복된 시간이었고 어르신들 즐거워하시는 모습 보면서 얼마나 마음에 큰 위로가 되었는지 모르겠어요. 날씨도 올해 들어 최상의 날씨였던 것 같아요. 또 함께 봉사하고 애써주신 분들께도 정말 감사드리고 또 강건하시기를 위하는 마음으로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격려 박수 드리겠습니다. 또 어르신들을 위해서 또 봉사해 주시고 수고해 주시고 찬조하신 분들 계시는데 우리 그들께 감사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교회 내 귀한 성금이 주님 오실 때까지 지속되길 원하고 이 아름다움이 사랑으로 열매 맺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종교개혁주일이기도 합니다. 루터가 95개의 반박문을 내걸면서 이 카톨릭에 대해서 반기를 들고서 오직 성경으로 오직 믿음으로 외치면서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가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자라고 하면서 외쳤던 날이기도 하는 거죠. 이후에 칼빈과 여러 종교개혁자들이 영향을 받아서 정말 교회가 새로워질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었고 또 개신교가 그 여정 가운데 탄생되기도 했던 것이죠. 개혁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 가운데 있어야만 의미가 있는 것이죠. 왜? 그냥 그대로 가면 고착화되어지고 또 느슨해지기도 하고 변질되기도 하고 시대에 맞게 옷을 갈아입기도 해야 되는데 예전 것을 계속 붙들고 나가다가 우리의 본질이 흐려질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날마다 우리의 신앙을, 삶을 개혁해야지만 성경적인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종교개혁주를 맞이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또 한국교회가 함께 오후에 모여서 집회하며 기도하는 시간 가질 터인데 동참해 주시고 또 마지막 때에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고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시에 본당에 모여서 기도하고 출발을 할 것이고, 현장에 접근하는 것이 쉽지 않아 보이기도 합니다. 왜? 현장에서 100만 명, 온라인으로 100만 명, 우리나라에서 집에서 100만 명 모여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한 번도 없습니다. 어떻게 전개될는지 상상할 수 없을 터인데 현장에 가지 못하고 차에서 정체되거나 또는 내려서 걸어갈 수도 있고 수많은 인파가 있기 때문에 서로 밀치는 또는 그런 어려움도 있을 수 있지만 교회를 사랑하고 우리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마음을 모아시고 헌신해 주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함께 현장에 가지 못하신 분들은 유튜브 주소를 문자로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 그것을 보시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함께 갖길 소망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참 잘하신 것들이 여러 가지 많이 있어요. 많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뭐냐면 섬겨주신 것을 잘한다. 어르신을 공격하고 어르신들을 낮은 마음으로 잘 섬겨주시는 것을 너무 잘하십니다. 이것을 제가 개인적으로 칭찬해드리고 싶고 또 우리 주님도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어린아이들이 있는데 우리 교사들 뿐 아니라 우리 교회 어른들이 어린아이들을 인격적으로 대해주고 그들을 보호를 많이 해주는 것, 배려해주는 것이 우리 교회 장점이기도 하는 거죠. 이 귀한 배려와 또 돌봄과 섬김이 열매로 드러나서 다음 세대가 힘있게 세워져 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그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어디에 가 있는가? 예루살렘에 이미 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변화산에서 기도하시다가 변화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모세와 엘리야와 교제도 하셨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셨던 것이죠. 산 아래 내려왔는데 제자들이 기도의 능력을 갖추지 못해서 옥신각신 갈등 가운데 있었고 예수님이 이것을 꾸짖으시고 바로 이 병든 아이를 치료해 주시는 일도 있었던 것이죠. 주님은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기로 마음을 먹으시고 방향을 그쪽으로 향해서 걷고 있었는데 길 도중에 제자들 가운데 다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다툼, 어떤 다툼인가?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일어났던 거죠. 제자들은 주님께 기대를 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왕이 되실 것이다. 이 세상을 뒤집을 것이다. 개혁할 것이다. 만약에 나라가 바뀌고 왕이 바뀌면 우리는 예수님을 따랐기 때문에 제자로서 한 자리 꿰찰 수 있을 것이다. 근데 서로 어떤 자리를 꿰찰 것인가, 이것에 눈이 멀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중에 고난받으시고 죽으실 것을 염두한 채 마음이 쉽지 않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이 왕이 되면 내가 어떤 자리 차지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기대감 때문에 자기들끼리 서로 싸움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이것을 보셨던 주님이 어린 아이 한 명을 데려오라 말씀하시고 데려왔더니 세워놓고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이 어린 아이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고 나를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말씀하시면서 너희 중에 지극히 작은 자가 가장 큰 자다. 이 다른 복음서에 있어서는 세상은 힘을 얻길 원하고 세상은 너희를 다스리길 원하지만 너희는, 내 제자들은 세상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도전도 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영접하다는 단어가 δέχομαι라는 단어, δέχομαι. 이것은 받아들이다, 수납하다 또는 들어올리다, 환대하다의 의미가 있죠. 환대하다. 당시는 나그네를 환대하는 그런 풍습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난하고 집이 없는 자를 집에 들어서 먹여주고 재워주고 또 여행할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는 것이 필요했던 것이죠. 특히 예수님 당시 때는 이 로마 제국으로 말미암아 또 시대적인 어려움으로 인해서 가난한 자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 굶고 있는 이들을 잘 대접해 주는 것이 미덕이기도 했었던 것이죠. 근데 누구를 할 것인가? 계속 반복해서 하는 것도 쉽지 않은 것이죠. 바로 이 δέχομαι, 영접하다의 의미가 환대하다, 어려운 이웃, 필요한 이웃을 대접해주고 그 마음이 회복될 수 있도록 섬겨주다의 의미가 그 안에 담겨져 있는데 주님이 어린아이를 세워놓고 어린아이를 영접하라 말씀하신 것이죠. 왜? 제자들의 시선이 어디에 있었는가? 위에 있었습니다. 제자들의 시선이 미래에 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왕이 되실 것을 바라봤고 예수님이 왕자 우편에 누가 앉을 것인가, 이 부분에 관심이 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제자들이 신경 써야 할 주님도 신경 쓰지 않고 예수님 주변에 함께 같이 동행하고 있었던 어려운 이웃, 가난한 이웃, 힘든 이웃들을 신경을 덜 쓰고 있는 그런 처지 가운데 그들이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 꾸짖으셨던 것이죠. 왜 너희가 더 높은 자리, 더 큰 사람 되기를 원하면서 왜 작은 사람, 작은 사람에 대해서는 신경 쓰고 있지 않느냐.
너희가 무엇을 붙들길 원하느냐? 큰 것, 큰 소유가 아니라 바로 작은 자, 낮은 자를 너희가 안아주고 환대하고 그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냐? 너희 눈과 손이 왜 높은 곳에 있느냐? 나는 내 눈과 내 마음은 이미 십자가에 가 있지 않느냐? 너희가 내 마음을 품었으면 좋겠다라고 당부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도전을 주시는 메시지인 것이죠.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무엇인가? 우리는 이것을 점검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나는 요즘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한국교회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가? 우리의 간증거리가 무엇이었는가? 예전에 어렸을 때 간증 집회를 많이 다녔습니다. 또 부흥회하고 또 간증 집회하면 서로 들으면서 은혜를 받기도 하고 나도 저처럼 됐으면 좋겠다는 간절한 마음도 있었던 것이죠. 그 간증 집회 또는 이 자랑의 대부분의 내용이 무엇인가? 갑자기 대박이 나서 부자가 됐다. 자녀가 갑자기 잘 됐다. 땅을 사는데 땅이 나중에 10배, 100배가 올랐다. 그 다음에 하는 사업마다 형통하게 돼서 큰 성공을 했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성공했다, 부자가 됐다, 나와 자식이 잘 됐다. 이것들이 주로 간증 집회의 내용들이기도 했었고, 몸 아픈 자가 몸이 나았다라고 하는 이 치료의 간증도 분명 있지요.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복이 맞고 은혜가 맞지만 이것만이 간증의 내용이고 이것만이 기도의 제목이라고 한다면 신앙은 병들 수밖에 없을 것이다. 왜 한국이 지금 이 시대에 사람들의 눈총 받고 있고 신뢰를 다 잃어버리고 있는가? 우리의 삶을 보건대 길이랄 수 없고 우리의 행동들을 보니까 예수님을 닮아있지 않기 때문에 세상에 버려져 사람들의 발에 밟히고 있는 소금일 뿐인 것이죠. 정말 우리의 언행이 이 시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것인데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관심, 우리의 손과 발은 어디에 있는가? 바로 지금보다 더 나은 곳에, 지금보다 더 높은 곳에, 지금보다 더 많은 것에, 지금보다 더 잘 되는 것에, 지금보다 더 주목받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있고 기도의 제목도 있다는 것이죠. 혹시 기도할 때 주님, 지금보다 저의 소유가 더 적어지길 원합니다라고 기도하신 분 계신가요? 지금보다 형편이 더 안 좋아지길 원합니다 기도하신 분 계신가요? 지금보다 남들보다 뒤처지길 원합니다.
저의 자리가 더 낮아지길 원하고 저의 직급이 더 밑에 밑바닥을 기길 원합니다. 우리 자녀가 다른 사람 밑에 좀 머물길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신 분은 거의 없을 것이죠. 왜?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추구하는 것이 우리의 희망이고 또 주님께 의지하는 우리의 연약함이기도 하는 것이죠. 이것이 필요하죠. 필요하죠. 하지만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관심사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시선인 줄 믿습니다. 어린아이를 데려다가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인가? 어린아이하고 눈높이를 맞추라는 것이죠. 어린아이를 사랑으로 맞이하면서 서서 아이를 안는 사람은 없습니다. 내가 무릎을 낮춰서 허리를 낮춰서 눈높이를 맞춰서 이야기하고 안아주기도 하는 거죠. 아, 너가 작으니까 너가 서서 나에게 안겨봐 하지 않고 바로 아이의 수준의 높이에 맞춰서 나를 낮춰서 그를 눈을 마주치고 안아주는 것이 바로 영접한다의 의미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늘 보좌 우편에서 영광스러운 자리에 있었지만 우리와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이 땅에 사람으로 태어나셨고 이 땅에 사람으로 살아가시면서 생사고락을 다 맛보시고 마음의 애환과 고난을 겪으시면서 그 길을 걸으신 것, 바로 우리와 온도를 맞추며 눈높이를 맞추는 그 섬김이 있었던 것이죠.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섬김이 무엇인가? 사람이 해결할 수 없는 세 가지의 문제가 있죠. 죄의 문제, 죽음의 문제, 고통의 문제. 죄의 문제, 죽음의 문제, 고통의 문제는 사람으로 태어난 이상 절대 피할 수 없는 세 가지의 운명이기도 하는 거죠. 아무리 애를 써도 아무리 성공해도 피할 수 없는 세 가지의 과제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길 원하셨던 것이죠. 제자들은 왕이 되어서 세상을 정복함으로 말미암아서 이것을 바꾸어주길 원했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의 종이 되시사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이 문제를 해결하길 원하셨던 것이죠. 왕이 되게 되면 갖게 될 그 부분에 시선 두는 것이 아니라 죽음으로 말미암아 대속물로 희생제물이 됨으로 말미암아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시선을 갖는 것이 필요했는데 이것을 갖지 못했던 것이 제자들의 마음이었던 것이죠. 우리는 나의 삶을 어떻게 영위하길 원하며 내가 어떻게 해서 이 시대를 섬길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한 마음도 있고 사랑도 있지만 주님과 방식이 다를 수 있다는 사실인 것이죠. 나의 기도 제목이 그것이만 있다면 분명 우리는 병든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분의 소망이 있고 희망이 있고 기도가 있지만 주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작은 자, 그리고 어린 나이, 힘없는 자, 가난한 자, 고통 가운데 있는 자, 병든 자를 우리가 살피면서 그를 붙들어 주는 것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왜 어린 아이를 비유로 말씀을 하셨을까? 왜? 눈높이도 있지만 또 하나는 어린아이는 바로 갚아주지 못합니다. 갚아주지 못합니다. 맛있는 것을 잘 사주면 이 아이가 내가 잘 얻어먹었으니까 하루 동안 내가 노동해서 반일을 해서 갚아주겠습니다 라고 말하지는 않죠. 용돈을 줬는데 내가 나중에 커서 100배 갚아줄게요 말하는 아이가 없죠. 그냥 부모는, 어른은 아이에게 맛있는 것을 주는 것으로 기뻐하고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죠. 내가 했으니까 너가 나중에 갚아 라고 말하는 사람도 없는 것이죠. 옷을 사다 입히면서 학교에 보내면서 내가 너를 보필했으니까 양육했으니까 나중에 커서 이거 다 갚아야 된다라고 말은 일부 할지 모르겠지만 실제 그것을 바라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없지요. 없지요. 섬기지만, 사랑을 베풀지만 그 아이에게 정말 내가 그 대가를 받고자 원하는 마음은 우리 부모에게 이것이 있지 않죠. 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죠. 즉 진정한 섬김은 무엇인가? 섬기고 나서 대가를 바라고 섬기고 나서 나에게 더 나은 결과를 기대하는 그것은 변질된 섬김이라 할 수 있죠. 그렇게 섬길 때에 꼭 뒤에 탈이 나고 맙니다. 왜? 내가 섬겼는데 상대방이 안 바뀌었다. 상대방이 나에 대한 태도가 도리어 전혀 변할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면 내 마음이 실망하고 그 상대방과의 관계가 더 소원해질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이죠. 내가 이만큼 했는데 왜 너는 나에게 이렇게 안 해? 내가 너를 위해서 희생했는데 왜 너는 희생하지 않아? 내가 너를 지지해주고 붙들어줬는데 왜 너는 나를 지지해주지 않아? 라는 그런 섭섭한 마음이 우리 안에 들 수밖에 없는 거죠. 바로 내가 섬기고 나서 결과를 기대하는 그 자체는 바로 섬김의 변질을 가져올 수밖에 없다. 바로 섬김은 섬김으로 끝내버리고 내가 기대를 하지 않고 잊어버리는 것이 진정한 가치 있는 수준 높은 섬김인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예수님이 비유를 하시죠. 양과 염소 비유를 하십니다. 양과 염소. 오른편에 양, 왼편에 염소를 구분하시고 구원받을 사람, 그 다음에 구원받지 못할 사람으로 나누신 거죠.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가 굶주릴 때에 먹였고 헐벗을 때에 입혔고 옥에 갇혔을 때에 살펴보았고 나를 보살폈다. 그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이 말합니다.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 주님의 메시지는 너희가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바로 내게 한 것이다. 언급하시죠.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러지 않았다. 그들이 대답합니다. 우리가 언제 안 그랬습니까? 우리 했습니다. 했습니다. 그런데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지 않는 것이 바로 내게도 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양편에 있는 사람, 이 염소편에 있는 사람 둘을 봤을 때 정말 어려운 자를 돌보고 주님을 섬기는 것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둘 다 했죠. 둘 다 다 했습니다. 그런데 차이점이 무엇인가? 양편에 있는 사람은 하고 나서 잊어버린 것이죠. 염소편에 있는 사람은 하고 나서 기억을 하는 것이죠. 내가 하고 나서 기억할 수 있죠. 하지만 기억한다는 것은 이것에 대한 조건, 결과를 기대하는 것이고 어떤 것이 새로운 변화를 기대하는 것이죠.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내가 기억할 때 주님은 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섬기고 나서 잊어버릴 때 주님은 기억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내가 하고 나서 상급 받을 수 있어요. 상급. 하지만 주님은 이 땅에서 상급 받은 자는 내가 줄 상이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시죠. 하지만 내가 베풀고 나서 섬기고 나서 상급을 받지 못했다. 누가 상급을 주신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시기에 상급을 주신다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누군가를 섬기고 도울 때에 오른손이 한 것을 왼손이 어떻게 하라? 모르게 하라. 모르게 하라. 알게 할 수도 있어요. 또 알게 할 수밖에 없을 때도 있어요. 하지만 가급적이면 모르게 해줘라. 왜 그런가? 알게 하게 되면 고마움과 감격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섬김의 주종 관계가 형성이 되기 시작합니다. 돈을 가지고 도와줄 때 이 돈의 주종 관계가 결과적으로 생기게 되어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돈을 갚아야지라는 마음도 있을 뿐 아니라 갚지 못한다면 다른 무엇으로 보답을 해야겠다는 마음도 있고, 이 사람이 뭔가를 한다고 했을 때 이 도움을 받았던 을은 내가 그것을 돕지 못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하고자 원하는 것을 본인이 원치 않지만 따라갈 수도 있고 그냥 지지해 줄 수도 있고 그 편에 설 수도 있는 것이죠. 옳고 그름을 떠나서 그 사람과 나와의 그 관계가 형성됐기 때문에 돕는 것이죠. 선한 의미도 있겠지만 역으로 보면 이것이 바로 주종관계, 종속관계에 들어가서 건강한 관계로 발전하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다.
섬길 때에 조용히 섬기는 것, 남 모르게 섬기는 것, 섬기고 나서 잊어버리는 것이 진정한 가치 있는 섬김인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것을 요구하시는 것이죠. 왜 너희의 시선과 너희의 마음이 높은 곳에 있느냐? 지극히 작은 자, 너희가 그를 대하는 것이 바로 나를 영접하는 것 아니냐? 너희가 이것을 잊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이 시대는 섬기기보다는 섬김받기를 원하고, 남의 뒤에 밑에 있기보다는 남의 위에 앞에 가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고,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잊지 말할 것은 남의 뒤에 가는 것, 남 아래에 있는 것. 섬기다의 단어가 무엇인가? 시중 들다죠. 남이 밥을 다 먹을 때까지 옆에서 시중 들어주는 것. 나는 배고프고 먹지 못합니다. 하지만 상대방이 잘 먹을 수 있도록 옆에서 음식 시중을 들어주는 것, 이것이 바로 종의 역할, 섬김의 역할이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한국교회가 교회를 다니는 우리 성도로서 남을 시중들며 섬기는 이 일을 잊지 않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린 자는 우리 어르신들을 공경하고 섬기고, 우리 어르신들은 우리 후배를, 아래에 있는 사람을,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을 사랑으로 섬겨나가는 우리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섬김받고자 원할 때에 이미 관계는 깨지고 공동체는 하나 되지 아니하는 것이죠. 상대방이 나에게 잘하나 못하나 보자, 이게 아니라 내가 먼저 섬겨주는 것이 필요하고, 내가 먼저 인사하는 것이 필요하고, 내가 먼저 기도해주는 것이 필요하고, 내가 먼저 말 걸어주는 것이 필요하고, 내가 먼저 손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내가 나이가 많다, 내가 더 교회에서 더 직분이 있다, 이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섬겨주는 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교회 중직으로서 귀한 섬김의 본을 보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 섬김의 본을 보여주시고 신앙의 본, 삶의 본, 우리의 모든 행동의 본을 앞으로도 보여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역시 교회를 위한 섬김이 무엇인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시간으로 섬기는 것, 재정으로 섬기는 것, 그다음에 봉사로 섬기는 것들이 있습니다. 봉사로. 다들 바쁘기 때문에 섬기기보다는 섬김 받기를 원하는 것이 있는 것이죠. 어느 교회를 선택할 것인가? 나를 잘 섬겨줄 수 있는 교회를 선택하기도 하는 거죠. 내가 가서 일해야 되고, 내가 가서 헌신해야 되고 하는 곳을 가기를 꺼려하는 것이 이 시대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모두가 다 섬김받기를 원하고 대접받기를 원한다면 교회에서 누가 섬기면 누가 대접을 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오시사 섬김의 본을 보이신 것처럼 제자의 발을 씻기면서 내가 선생이 되어서 너희를 닦았던 것처럼 너희도 서로 섬기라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 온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사랑으로 섬기면서 봉사하고 나가는 우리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